거제도에 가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거제는 대한민국 조선 산업의 심장이자 활기 넘치는 경제활동의 중심지였습니다. 한때는 조선소 퇴근 시간이 되면 도로가 차량으로 가득 막히고 유명 식당 앞에는 사람들로 긴 줄이 늘어서 있었으며 밤이 되면 노래방과 모텔에 불이 꺼질 줄 모르고 환하게 빛나던 활기 넘치던 곳이 바로 거제였습니다. 그야말로 돈이 돌고 사람이 넘쳐나고 노동자에게는 꿈과 희망을 안겨주던 기회의 땅이자 천국과도 같았던 도시였죠. 그러나 오늘날 거제는 어딘가 모르게 이상하고 스산한 기운마저 감돕니다. 오늘은 한국인 노동자들이 사라져버리고 외노자의 천국으로 변해버린 거제도의 현 주소를 깊이 있게 파헤쳐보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언론과 뉴스에서는 연일 조선업의 호황을 이야기하며 장밋빛 전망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수주잔고가 크게 늘어 몇 년치 일감이 이미 확보되었다고 떠들썩하게 보도하고 있죠. 대형 조선사들의 실적 발표는 매번 역대급 수치를 기록하며 대한민국 경제의 든든한 버팀목 역할을 하는 듯합니다. 그런데 정작 조선소 앞거리에는 사람의 그림자조차 찾아보기 힘듭니다. 과거 인산인해를 이루던 식당들은 손님 없이 텅 비어 한산하고 한때 밤을 뜨겁게 달구던 노래방들은 대부분 문을 닫아버렸으며 상가 유리창에는 큼지막하게 임대라는 안내문이 붙어 을씨년스러운 풍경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혹은 과거의 번영이 거짓말이냥 느껴지는 기이한 광경입니다. 도대체 거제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이 번영의 이면에는 어떤 그림자가 숨어 있는 것일까요? 이 질문은 거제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지금 대한민국 사회가 직면하고 있는 일자리 소멸의 시대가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는지 보여주는 충격적인 단면이자 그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겉으로만 보면 거제의 조선소들은 분명 호황을 누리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현장에서는 이런 이야기들이 끊이지 않고 들려옵니다.
요즘 조선소는 일이 너무 많아서 사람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일손이 부족해서 공정이 지연될 지경입니다. 솔직히 외국인 노동자가 없으면 공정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국내 인력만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물량입니다.
실제로 거제에 위치한 대형 조선소 현장에 직접 찾아가 보면 이러한 이야기가 결코 과장이 아님을 목격하게 됩니다. 작업복을 입고 분주하게 움직이는 노동자 10명 중 7, 8명은 한국인이 아닌 외국인 노동자들입니다.
그들은 용접봉을 들고 쇠를 깎고 거대한 블록들을 조립하며 밤낮 없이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현장의 관리자들조차도 입을 모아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은 외국인 노동자가 없으면 조선소 전체가 멈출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인 인력만으로는 도저히 생산 목표를 달성할 수 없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주문받은 대형 선박들은 계속해서 건조되고 있고 수출 실적은 매년 상승 곡선을 그리며 국가 경제에 이바지하고 있으며 조선 회사들은 수년 만에 다시 흑자 전환에 성공하며 주주들에게 기분 좋은 소식들을 전하고 있습니다. 백고동 소리는 여전히 드높고 거대한 크레인은 쉼없이 움직이며 공장 내부에서는 쉴 새 없이 불꽃이 튀어오릅니다. 그런데 과연 이 호황은 누구를 위한 호황일까요? 그 호황의 과실은 누구에게 돌아가고 있으며 그 이면에 숨겨진 비용은 누가 지불하고 있는 것일까요? 과거 조선소 노동자들의 생활 패턴은 지역 경제에 직접적인 활력을 불어넣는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조선업이 지역 경제의 핵심 동력이었던 시절, 노동자들의 소비는 도시 전체의 혈액순환과도 같았습니다. 월급날이 되면 동료들과 삼삼오오 모여 동네 식당에서 푸짐하게 고기를 구워 먹으며 한 달간의 노고를 풀었고 회식이 끝나면 자연스럽게 노래방으로 발걸음을 옮겨 흥겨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때로는 모처럼의 휴일에 가족들과 외식하며 마트를 찾거나 동네 상점에서 옷을 사기도 했습니다. 타지에서 거제로 올라온 근로자들은 조선소 근처의 모텔이나 원룸에서 생활하며 주거비를 지출했고 퇴근 후에는 간단한 술 한잔을 위해 동네 술집을 찾거나 생활용품을 구매하기 위해 동네 마트를 방문했습니다. 이 모든 소비 활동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지역 상권을 살리는 피와 혈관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이러한 소비는 자영업자들의 매출로 이어지고 다시 그 돈이 시장에서 재투자되면서 선순환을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다릅니다. 오늘날 조선소의 주축이 된 외국인 노동자들의 생활 방식은 과거 한국인 노동자들과는 구조적으로 큰 차이를 보입니다. 이들은 대부분 조선소에서 제공하는 기숙사에서 단체 생활을 합니다. 기숙사 시설은 잘 갖춰져 있고 생활에 필요한 최소한의 편의시설도 내부에 마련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식사는 주로 회사 구내식당이나 기숙사에서 제공하는 집단 급식을 통해 해결합니다. 외식을 하는 경우도 드물고 한다고 해도 대부분 저렴한 식당을 선호합니다.
여가 활동에 대한 소비는 극히 최소화하는 경향이 강하며 벌어들인 돈의 상당 부분은 고국에 있는 가족에게 보내는 데 사용됩니다. 그들의 주요 목적은 돈을 벌어 본국으로 송금하는 것이기 때문에 한국 내에서의 소비는 가급적 줄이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즉, 조선소는 활발하게 돌아가며 돈을 벌고 있지만 그 돈이 지역사회로 흘러들어와 동네 경제를 살리는 선순환 구조는 거의 작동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외국인 노동자들이 벌어들이는 임금이 지역 상권에 미치는 파급 효과는 과거 한국인 노동자들이 벌어들이던 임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미미합니다. 돈은 벌지만 지역에는 거의 쓰지 않는다는 말이죠. 조선소는 멈추지 않고 돌아가고 대형 선박들은 계속해서 바다로 출항하지만 그 주변의 동네 식당, 술집, 노래방, 모텔들은 더 이상 과거처럼 활기차게 돌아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폐업이 속출하고 거리 곳곳에는 임대 문의 현수막이 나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거제에서는 이런 역설적인 말이 생겨났습니다. 조선소는 잘 되는데 동네는 망했다. 이러한 현상을 두고 조선업 호황의 역설 또는 거제의 역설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더욱 근본적이고 중요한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바로 한국인 노동자의 실종 문제입니다. 과거 거제 조선소에는 수많은 한국인 노동자들이 있었습니다. 조선업이 한창 호황을 누리던 시절에는 40대, 50대의 숙련된 기술공들이 현장을 지켰습니다. 그들은 뛰어난 기술력 하나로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던 가장이었고 거제라는 지역에 깊게 뿌리내리고 살아가는 어엿한 지역 주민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삶은 거제라는 도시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조선소 현장에서 일하는 것은 여전히 위험하고 고되고 힘든 작업입니다. 용접 불꽃은 뜨겁고 거대한 철판을 다루는 일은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많은 인내를 요구합니다. 그러나 과거만큼의 높은 임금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오히려 조선업 불황기를 거치면서 임금은 대폭 삭감되거나 동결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심지어 외국인 노동자들과 임금 경쟁을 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기업 입장에서 보면 선택은 너무나도 명확해 보입니다. 임금이 상대적으로 낮고 까다로운 노조 문제가 없으며 장시간 노동이 가능한 외국인 인력을 선호할 수밖에 없는 현실에 봉착한 것입니다. 숙련된 한국인 기술자 한 명에게 지불해야 할 임금으로 여러 명의 외국인 노동자를 고용할 수 있다는 경제적 논리가 지배적입니다. 결국 한국인 노동자는 기업의 관점에서 비싸고 까다로운 존재가 되어버렸고 아무런 말 없이 조용히 조선소 현장에서 밀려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일자리를 찾아 다른 도시로 떠나거나 아예 다른 업종으로 전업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힘든 일은 안 하려고 하잖아. 굳은 일은 안 하려고 하니까 외국인 노동자들이 그 자리를 채우는 거 아니겠어. 하지만 현장의 목소리는 이와는 사뭇 다릅니다. 그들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임금은 갈수록 낮아지고 고용은 불안정하며 복잡한 하청과 재하청 구조 속에서 노동에 대한 책임은 갈수록 희미해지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직장을 가질 수 없으니 미래를 계획하기 어렵습니다. 게다가 산업 현장의 사고 위험은 여전히 상존합니다. 열악한 작업 환경과 더불어 끊이지 않는 안전사고는 노동자들의 삶을 위협하는 요소입니다. 이러한 열악한 조건에서 과연 누가 조선소를 평생 직업으로 선택하고 싶을까요? 누가 자신의 젊음을 바쳐 기술을 배우고 미래를 기약할 수 있을까요? 단순히 사람이 없어서 외국인 노동자를 쓰는 것이 아닙니다. 한국인 노동자들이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구조를 만들어 놓고 그 빈자리를 외국인 노동자로 채우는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했던 것이 지금의 현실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한국인 노동자들을 떠나게 만든 구조 위에 외국인 노동자들을 얹은 것이죠. 이는 단기적인 이익만을 추구하다가 장기적인 관점에서 산업의 뿌리를 갉아먹는 행위와 다름없습니다. 이러한 구조가 계속해서 심화된다면 어떤 결과가 초래될까요? 그 결과는 이미 거제에서 서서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조선소 주변의 수많은 상가들이 폐업하고 자영업자들은 매출 감소로 인해 파산 위기에 내몰렸습니다. 젊은 세대가 일자리를 찾아 다른 도시로 떠나면서 인구는 급격히 감소하고 학생 수가 줄어들어 학교들은 통폐합되거나 문을 닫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는 소비 위축으로 이어지고 이는 다시 지역 경제를 더욱 악화시키는 악순환을 낳습니다. 지역 경제가 침체되면서 집값은 하락하고 빈집은 늘어나며 결국 도시 전체가 활력을 잃고 공동화되는 현상이 가속화될 것입니다. 이는 거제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울산, 군산, 창원 등 과거 제조업 기반 도시들이 겪었고 지금도 현재 진행형으로 겪고 있는 아픈 이야기들입니다. 한때는 대한민국 경제를 이끌던 산업 도시들이 일자리는 분명 존재하는데 정작 지역 경제를 살리고 주민들이 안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터전이 되는 양질의 일자리는 사라져버린 기묘한 시대가 도래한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말씀을 꼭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이야기하는 이 모든 문제들은 결코 외국인 노동자들을 비난하거나 그들을 반대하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들 역시 자신의 생계를 위해 머나먼 타국까지 찾아온 소중한 노동자들입니다. 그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을 묵묵히 수행하며 한국 경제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문제의 본질은 외국인 노동자 개개인이 아니라 이들을 값싼 노동력으로만 여기며 단기적인 문제 해결에 급급했던 정부 정책과 산업 구조 자체에 있습니다. 한국인 노동자를 제대로 보호하고 육성하지 못했던 정책의 실패, 그리고 지역 경제의 장기적인 활성화를 전혀 고려하지 않은 채 오로지 생산성과 비용 절감만을 우선시했던 인력 운용 방식이 지금의 비극적인 현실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노동시장의 불균형을 해소하고 내국인과 외국인 노동자가 상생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시급합니다. 지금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현실은 단순히 일자리가 몇 개 줄어들었다는 통계적인 감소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수십 년간 갈고 닦은 기술을 가진 숙련된 노동자들이 설 자리를 잃고 지역사회에서 안정적으로 살아가던 기반이 흔들리며 은퇴 후에 노후까지 이어지던 삶의 경로 자체가 통째로 사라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 가정이 지역에 뿌리내리고 대를 이어 살아갈 수 있는 희망마저 사라지고 있는 것입니다. 조선소는 여전히 쉴 새 없이 돌아가고 있지만 한국인 노동자들은 그곳을 떠나고 한때 활기 넘치던 동네는 서서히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사회 전체의 활력을 앗아가고 공동체 의식을 약화시키며 궁극적으로는 국가 경쟁력마저 저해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지금 목격하고 있는 일자리 소멸의 시대의 참혹한 민낯입니다. 오늘은 한국인 노동자가 사라져버리고 외국인 노동자의 천국이 되어버린 거제도의 현 주소를 알아봤는데요. 과연 그런 나라가 정상적인 국가라고 자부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 질문에 진지하게 답해야 할 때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